안녕하세요. 제가 요즘 알바를 물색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좀 꿀팁을 전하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바로 롯데시네마 영화관 드리미 알바 후기인데요. 제가 벌써 드리미로 근무한 지 22개월이나 됐어요. 그간 일을 하면서 영화관 알바가 뭐가 좋은지, 장점 무엇인지, 뭐 면접 후기는 어땠는지, 아니면 또 어떻게 22개월을 버틸 수 있었는지 등등을 알려드리고, 마지막으로는 제가 또 퇴사 이틀 전이거든요, 지금. 그래서 퇴사 이후에는 어떠한 혜택들이 있고 그 혜택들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등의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찾아왔습니다. 지금은 퇴사한 드리미들, 퇴사를 앞두고 있는 드리미들, 또 근무 중인 드리미들까지 같이 모여가지고 이미지 사진을 찍으러 갈 겁니다. 안녕! 입을 일이 이틀밖에 안 남은 유니폼이에요. 이제 이걸 챙겨 들고 친구들 만나서 사진을 찍으러 가겠습니다. 근데 늦었어. 빨리 가야 돼.
성우가 돼서 찍어야 돼.
아 진짜요?
아, 비교예요?
뭐예요? 아 그럼 형 그걸로 해요.
몰랐어.
드리미.
드리미들 이제 만났어요.
드리미 뭐 일하는 거?
드리미 브이로그.
원래 있는 거 아니야?
22개월 만기 퇴사자. 한 달 어떠세요?
브이로그를 우리에 팔아먹는
마음이 너무 편해요.
<laughs> 자, 이분.
안녕하세요.
아직 근무 중. 얼마나 남았죠?
근무 약 10개월 가량 남았는데 금방 그 전에 탈시네마 해야죠.
만기 찍으려고요? 아, 이 사람 도중 중도 퇴사자.
저는 3분의 간판으로서
<laughs>
뭐 하셨죠? 퇴사하고?
퇴사하고 머리 했고요. 피어싱 뚫었고요. 이제
그동안 못한 거 못한 욕망을 다 풀어헤치고.
서비스직에 진짜 슬픔.
맞아요.
양말 벗어와.
전 오늘 퇴사해요. 얘랑 다르게.
맞아. 조용하시고요. 자, 여러분 제가 질문을 드릴 거예요. 롯데시네마 알바 사람들한테 추천한다 안 한다? 하나, 둘, 셋.
추천. 작게 추천.
X X 하신 분 의견 들어볼게요.
강추 이런 거까지 있었어요?
아니, 두 번째 롯데시네마 알바 그래도 솔직히 재미는 있었다. 하나, 둘, 셋.
세모. 작게 작게.
롯데시네마 알바 하면서 나는 뭔가가 있어 봤다.
뭔가 있어 봤다? 와!
하나, 둘, 셋.
제로! 1도 없었다.
마지막으로
근데 질문이 다 똑같.
앞으로 겨울왕국을 앞두고 있는데
뭐야?
우리 알바 아니잖아요.
아니야, 여기 알바인 사람들 있어. 기분이 좋은 사람, 기분이 안 좋은 사람. 하나, 둘, 셋. 기분이 좋은
엘사 사랑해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아니야, 원래 2는 1.
성현이 얼굴 진짜 크게 나왔어.
커?
어.
원래 좀 커.
들은 게 많아서 그래.
가자.
들은 게 많다고?
<laughs> 왜 자기가 의심을 해? <laughs> 합리적 의심. <laughs> 이번 컨셉.
야, 나 사다리. 네 약간 이런 거 아니야?
얘 원래 약간 뭐 들고.
너무 예쁘다 이렇게.
어떡해.
할것 같은데?
아니시면 그냥 통일 안 돼도 그냥 신으시고.
그냥 신자. 비슷해 우리 양말 다. 안녕.
나랑 무좀 있어.
그럼 나 여기 안 할래.
나랑 발톱 안 잘라.
얼굴 박제. <laughs> 넌 뭐야?
아, 이거.
뭐? 귀여워.
야, 너무 괜찮아.
아니 둘이 허무하냐고.
아, 성윤이 형은 그래도 나름 웃고 있는데 표정 진짜.
찍었냐?
30, 31 봐봐. 이게 30이야?
그래도 성윤 오빠 눈 뜨고 있는 게 낫지 않아?
성윤 오빠한테 고르라고 해보자.
33.
일단 파란색도 먼저 추려. 어차피 지금 결정할 거 아니니까.
야, 이거 귀엽다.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윤호 진짜 귀엽다.
이거 다 괜찮은 것 같은데? 얘네 하트도 한 거 뭐야?
아,
한 거 뭐야?
<laughs>
에휴, 정말.
호떡 아니야, 호떡?
저게 뭐야?
역시 하트를 할 줄 몰라.
하트도 할 줄 모르고 V도 할 줄도 모르고.
네.
얘는 어쩔 수 없어. 얘는 버린 카드야, 내가 봤을 때.
버린 카드.
아니, 그냥 별로야, 난 이거.
막 예지가 너무 어둡게 나왔네. 저기 뒤에 혼자 그림자 져가지고.
아, 맞네.
너 약간 에나멜 같아.
아, 근데 이거 좀 약간 우리 겹치게 찍은 거 그것도 하나 해야 되는 거 같아.
다 골랐니?
아니.
의미로 많이 찍었구나, 우리가.
내가 봤을 때 한 15분 걸리겠다.
그러게.
고기 먹을 거야 우리?
고기 먹자. 어디 갈래? 아, 근데 나 어제 밤도 고기 먹고 오늘 아침에도
다 물어.
이거 어때?
아, 난 고기는 질렸는데 쭈꾸미 먹으러 가자.
괜찮아.
괜찮아?
쭈꾸미, 쭈꾸미.
신전 아닌데?
그런 개존 맛이야?
아, 치과 검진 받으러 왔어? <laughs> 치아
베스트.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
이쁘다.
로 할까? 그럼 156, 오케이.
정했다, 정했다. 이야, 됐어.
끝이야?
저희 정했어요.
너 이렇게 귀여워?
드리미 이미지 사진 다 찍었어요. 아, 그래서 뭐 먹을 거야? 쭈꾸미 싫어? 아, 근데 왜냐면 나 어제랑 그제랑 다 삼겹살 먹었어. 오늘 아침도 고기 먹었어.
야, 한 배 가자, 한 배.
난 안 가. 난 약속.
나 한 배 좋아.
나는 매일매일 고기 먹어.
너 이미 6시 먹었어. 약속.
뭐가 궁금하시다고요?
롯데시네마의 면접의 꿀팁.
아, 면접 꿀팁. 일단 여기 안에 들어가서 말씀해 주세요.
기억이 안 나시는 거 아닌가요?
<laughs> 아, 나 22개월 전이라서.
전화번호
이런 막무가내 안 돼, 안 돼.
구독과 좋아요.
시작.
구독과 좋아요 예.
눌러주세요. Yes.
썸네일이야?
너 써먹으면 신고할.